안녕하세요. 신간호사입니다. 이제 오늘이 마지막 근무 날인데요. 오늘은 이제 마지막 근무 날이어서 그동안 저에게 부족한 저에게 많은 도움을 주셨던 모든 선생님들을 위해서 조그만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이거는 수제 쿠키인데요. 이렇게 생겼어요. 한 개만 꺼내볼까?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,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, 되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, 그 집에서는 종류를 5개밖에 팔지 않는 수제 쿠키집이거든요. 한 개당 한 3,500원 정도 하고 한 35개 정도 구매를 했습니다. 아무튼 그동안 진짜 부족한 저 때문에 정말 정말 선생님들이 많이 고생하셨거든요. 차팅 고치랴, 제가 구먹는 거 메꾸랴, 정말 많이 고생하셨을 거예요. 또 저 가르쳐주고 지도하시느라고 너무너무 고생하신 거 압니다. 제가 말로는 잘 표현 못했지만 그래도 마지막 날 이렇게 제 맛있는 거라도 이렇게 드려서 제가 그동안 감사했다라는 걸 이렇게 선생님들한테 표현하고 싶었어요. 아무튼 이제 오늘이 마지막 근무인데 잘 마무리하고 그리고 이제 퇴사를 하려고 합니다. 퇴사를 하면 또 바로 이제 3월 달부터 또 다른 곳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푹 쉬는 거는 사실 쉬는 거는 아닌데, 아무튼 그래도 여기서의 병원은 오늘이 마지막인 것 같아요. 아무튼 선생님들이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. 그러면은 이제 병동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. 진짜? 이거 진짜 맛있는데 한 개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사 먹어 보세요. <laughs> 그럼 안녕.